안녕하세요. 태인글로벌 대표 김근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고주파를 하는 도중에 발바닥이 뜨겁거나 발목이 뜨겁고 아프고 그래서 어, 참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럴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발고주파를 하게 되면은 음, 발바닥이 아주 뜨거워지는 경우가 있어요. 또 전체적으로 뜨거워질 수도 있지만 어느 특정 부위만 뜨거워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우리 발바닥도 반사구로 해서 오장육부가 다 거기에 있거든요. 손바닥하고 똑같이. 그래서 우리가 발, 발을 이렇게 저기 오장육 그 보면은 혈자리를 보면은 뒤꿈치 쪽이 어, 생식기 쪽이에요. 그래서 어, 여자 부인병이라든지 남자들은 음, 전립선 이쪽에 문제 있으신 분들은 뒤꿈치가 뜨거워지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발을 이렇게 기계를 출력을 아주 줄이든지 아니면은 앞꿈치는 붙인 상태에서 뒤꿈치만 딱 들어보세요. 뒤꿈치만 들고 한 삼, 사 초에서 오 초 정도 들고 있다 또 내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하면은 뜨거운 것들이, 아픈 것들이 해소되거든요. 이렇게 하는 것이 기계를 어, 껐다 켰다 하는 거나 또 발을 뗐다 붙였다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기계 출력을 우리가 줄여주는 것이 기계를 발을 뗐다 붙였다 하는 것보다 어, 좀 낮더라도 기계 출력을 낮춰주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이유가, 우리가 고주파를 어, 켜게 되면은 고주파 출력에 따라서 음, 십 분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야 되거든요. 온도가 세포 마찰열을 내게 되는데, 에, 우리가 출력을 줄이면은 시간은 조금 더 가더라도 이렇게 목표 지점이 다를 수 있는데, 중간에 발을 떼거나 기계를 껐다 켜게 되면은 올라가다가 발을 떼거나 기계를부터 다시 가고 제로부터 다시 가고 이런 상황이 반복되거든요. 그래서 발을 떼거나 기계를 스위치가 있다 하면 껐다 켰다 하는 것보다는 출력을 줄여서 천천히 이렇게 사선으로 가는 게 낫지, 껐다 켰다 하거나 발을 뗐다 붙이면은 완전히 차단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라 열을 내다가 뚝 떨어져서 다시 열을 내다가 뚝 떨어지고 이러니까 훨씬 더 시간이 더 많이 걸려요. 일정한 목표에 다다르기 전까지. 그러니까 발을 어 이렇게 아프면, 뜨겁거나 아프면은 뒤꿈치를 들었다 놨다 하셔도 되지만 출력을 좀 줄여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이렇게 기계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어 분명히 뜨거울 텐데 몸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뜨거울 텐데 물어보면 안 뜨겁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아주 온몸을 비틀고 막 그래요. 보면은 참고 있는 거예요.
참을 필요가 없어요. 이게 참는다고 뭐 효과가 더 나오고 안 나오고 그런 게 아닙니다. 참을 필요 없이 꾸준히 하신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산에 처음 가면 힘들잖아요. 근데 두세 달 따라다니다 보면은 우리도 이제 잘 다니는 사람 같이 따라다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힘들지만 한 달 정도 하시면은, 매일 하시면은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지 마시고 껐다 키는 것보다 출력을 줄여서 사용하시는 게 낫다. 출력을 줄여도 한 달 정도 매일 하시게 되면은 출력 풀로 해도 그 기계 최대로 올려서 해도 아무 문제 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동안에 막힌 혈자리를 계속 뚫어가는 겁니다, 기계가. 그러니까 한 달 정도 걸리면은 그 막힌 혈이 다 뚫어지기 때문에 그 안에만 좀 주의하시면 되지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뒤꿈치를 들었다 놨다 하시든지 기계 출력을 줄이든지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